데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, 데용이 사실 저는 진짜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루머라고 생각을 했고, 근데 사실 또 제가 봤어요. 그래서 데용이 또 좀 얘기가 진지하게 나오니까 뭐 지금은 좀 약간 교체 상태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것 같긴 하거든요.
음,
데용 영상을 봤는데 이거는 바르셀로나가 제정신이면 놓치면 안 되는 자원이야. 절대로.
진짜 잘해.
너무 잘해.
어,
이거는 그냥 스페셜을 본 거긴 한데 그거 감안해도 너무 잘해요.
어, 음, 음.
얘는 그냥 그게 그 스페-, 스페셜 보다 보면 얘가 그냥 운빨에 걸려서 잘하는 애들이 있고,
아, 그쵸. 긁히는 날 뭔가 약간 <laughs> 되는 날.
그쵸, 약간 그런 날이 있는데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축구를 잘하는 느낌?
어, 어. 그래, 그래.
머리가 너무 좋아.
이게 그리고 축구 지능 있는 애들은 딴 데 갔어도 잘해.
그러니까 되게 지능적으로 하고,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그 기성용이랑 뭐 같은 클래스라는 게 아니고 기성용 선수 잘 되는 날을 봤을 때 한국 국대 와서 보면은 사람들이 그런 느낌 좀 있잖아요. 혼자 막 탈압박 다 벗겨내고 막 찔러주고 뭐 전진하고, 그게 그냥 얘는 그냥 그경, 그거를 매번 한다고 보면 돼.
다 하고, 어, 음. 혼자만 약간 다른 게임하는.
그러니까 진짜 잘해요.
어.
얘는 얘 팔면은 진짜 바르셀로나가 너무 급한 거 아니면은 얘를 팔 이유가 없어.
근데 재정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있다고 보이죠.
그러니까
예.
돈이 없다고 하던데.
그래서 메시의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.
와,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. 올 수 있을지. 오면 너무 좋지.
데용은 싫어하는 것 같던데요, 가기.
근데 데용도 최근에 스탠스가 살짝 변했어요.
그러니까 약간 포기했다?
텐하흐가 와- 오면서 좀 나왔나?
텐하흐가 엄청 전화했대.
오라고? 같이 하자고?
전화해가지고 계속 자기 계획 설명하고, 우리 나 챔피언스리그 못 나갈, 못 나가는 게 걱정된다 데용 이러니까 걱정하지 마라.
음.
일 년만 못 나간다. 내년부터 나간다.
어, 올해는 못 나가지만 내년부터 나간다.
어, 자신감 있네.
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못 나가지만 다음 시즌에
내년에 무조건 나간다. 예, 예.
자, 자신 있네.
나간다.
그런 식으로 이제 설득을 막 했대요, 텐하흐가.
테나우 어, 연애할 때도 그렇게 전화 안 했을 거야.
<laughs> 그 진짜 나 그때 기사를 어디서 봤는데 주에 한 번인가를 <laughs> 전화를 한다고 들었거든요.
어? <laughs> 아, 진짜? 어, 씨.
<laughs> 계속 설득하려고.
어,
그러니까 데용은 바르셀로나가 드림클럽인데 당연히 가기가 싫지. 자기 이제 꿈이 이루어진 곳이고 그 안에서도 지금 한창 만개하고 있는데.
그쵸.
그러니까 또 어디서 보니까 데용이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하고 이제 센터백까지 보던 친구였는데 바르셀로나에서는 약간 공격적인 롤을 좀 부여받아가지고 했대요. 근데 이게 처음에 조금 헤매다가, 그러니까 얘가 머리가 좋으니까 거기서 지 길을 또 찾은 거야. 공격적인 역할까지도.
금방 음.
그러니까 수비도 되고 공격도 되고. 그러니까 이 정도 경지까지 얘가 이제 커버린 거지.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데리고 오면은
부스케츠 느낌?
캉테?
부스케츠가 좀 더 공격적인 느낌?
아,
캉테, 캉테랑은 조금 달라요.
알론소?
발밑이. 알론, 이니에스타랑 사비랑 부스케츠를 섞어놓은 느낌이라 그랬어.
이니에스타? 뭔데? <laughs> 완전체야?
뭐야?
그치. 그러니까 그만큼 잘한다.
그거 뭐야? 어,
음.
어, 그만큼 진짜 잘한다. 나이도 어려요. 그러니까 사실상 바르셀로나는 현재 때문에 미래를 파는 셈이 되는 거지. 지금 데용을 파는 순간.
뭐 근데 바르셀로나 지금 메시도 그렇고 뭐 계속 팔아 제끼고 있잖아요.
그렇게 그렇게 다 팔죠?
지금 돈 없어가지고.
예.
그니까.
근데 데용도 갈 것 같아.
아, 근데 몰라요, 아직. 변수는 그건데, 맨유가 이게 저는 잘하는 건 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최근 overpay를 너무 많이 했잖아요. 그거를 또 하기 싫어한다는 얘기가 있어요. 다시 overpay를 하고 싶지 않아 한다. 그러니까 맨유가 정해놓은 상한이 요만큼인데 바르셀로나 그거보다 좀 더 부르는 상황. 그러니까 이적료 간의 차이가 있는데 이제 요거를 가지고 기자들이 얘기를 할 때는 바르셀로나의 상황이 있- 있고 맨유의 상황이 있으니까 요거는 합의가 될 거다라고 이제 그냥 추측성 보도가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개인적인 부분에서의 합의는 예전에는 제로였다가 이게 뭐 한 어느 정도 한 육십, 칠십까지 올라온 것 같고 마음이 조금 돌아선 것 같- 같고 이제 구단 간의 합의만 남은 상황인데 절박한 건 사실은 바르셀로나.
음, 음.
뭐 맨유가 급할 건 없지.
아, 맨유 급하죠.
아니, 그러니까 급하지만 뭐 돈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뭐 쪼들리고 그런 게 아니니까.
어. 뭐 다른 선수를 사도 되긴 하니까 사실.
그쵸, 알아보면.
그리고 뭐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선수들 링크가 같이 나긴 해요. 중앙 미드필더 뭐 네베스도 있고 아마 그건 보험으로 보는 것 같아. 데용이 안 되면 우리는 이쪽으로 갈 수 있다를 보여줘야 바르셀로나도 이제 그렇게 할 텐데 사실 이게 나중에 봐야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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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제대로 먹히는 전략인지 아닌지. 왜냐면 산초 때도 한번 그러다가 날려먹어서 일 년 있다 영입했잖아.
그죠. 그쵸. 한번 날렸죠.
근데 맨유가 진짜 적극적으로 쑤시나 보네.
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.
텐하흐 데리고 왔겠다.
아니 진짜 팬 입장에서 봤을 때 얘가 오면은 일단 되게 큰 문, 많은 게 해결이 돼.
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. 어, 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.
정말로 많은 문제가 있는데 얘가 오면은 한 십팔 거 육 정도 하면 돼.
어. 그러니까 많은 게 해결이 돼.
어.
그러니까 미드필더진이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온다는 느낌?
왔으면 좋겠는데.
반더비크는 돌아왔나요? 임대에서?
네, 돌아왔습니다.
돌아왔죠.
네, 돌아왔습니다.
반더빅이랑 아마 같이 쓸 거예요. 근데 반더빅이 그치.
그럼 완전 아약스네 완전. 음,
지금 또 뒤에 얘기하겠지만 팀버랑 안토니까지 데려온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다 데리고 오면 진짜로 그냥 아약스 들어다가 약간
그치 그치.
아약스 이기지 뭐.
아약스 그 척추 라인 있잖아요.
어,
팀버 중앙 수비수니까 중앙 수비수 데용 오면 딴 데 있다 오면 데용, 반더빅 앞쪽, 맨 앞에 안토니 <laughs> 이렇게 데려오는 거지 뭐.
그죠. 챔스 디엔에이를 심는 거야.
아니 디엔에이는 그 친구들이 몇 번 나갔다고.
아, 아니, 아, 아, 어쨌든, 아, 어쨌든 나갔잖아.
어? 아니 맨유도 예전에 챔스 자주 나가는 팀이었어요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뭐, 그러니까 선수로 디엔에이 심는 거지.
내가 초, 첫 오 년에는 맨유가 이 등 아래로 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.
아니, 그래서 최근에 챔스 갔을 때 사 강 갔어?
사 강은 못 갔네.
간 애들이야, 얘네들은.
<laughs> 아 그러네. 팔 강, 우리가 팔 강 갔다.
어, 어.
그래, 사 강.
사 강 간 애들이야, 얘네.